복싱은 원펀치! 안녕하십니까, 승부사 원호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주말 내 가족들과 와이프랑 할 게 없어서 기똥찬 책을 하나 주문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것은 바로 뭐냐면 짜자잔, 마법의 소라고동책입니다. 여기 에스엔에스에 이게 사실 커플들을 위한 어, 책인데 <laughs> 커플들을 위한 책인데 어, 제 와이프랑 애기들과 함께 주말에 한번 데이트를 해볼까 합니다. 자, 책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책을 펼쳐볼게요. 자, 첫 번째 장을 이렇게 보시면 어, 매일 뻔한 데이트만 하고 있나요? 쭉 이렇게 있고, 이 책에 사용 규칙이 있습니다. 책을 펼치기 전에 마법의 소라고동님, 저희 무슨 데이트를 할까라고 외치고 신중하게 같이 손을 잡고 책을 펼치면 될 것 같아요. 자, 별표가 붙은 페이지가 나오면 스킵이 불가하다. 세 번 할 수 있고. 자, 일단 어, 저희는 뭐 커플, 커플을 뭐 떠나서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없는 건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 준비합시다.
잡고 있어.
아니, 두 손을 잡고 두 손을 잡아야 된대요, 여러분. 이렇게 손을, 손을 꼭 잡으시고 이, 어, 이 손, 이, 어, 이 손으로 같이 넘기는 거 아니야?
맞아.
아, 이 손으로 같이. 잠깐만, 지영이 잠깐만. 엄마 아빠가 잠깐만 하고 내가 들고 있을게.
응. 내 다리가 안 보이게.
잠깐만. 어, 잠깐만. 자, 손을 두 손으로. 자, 아, 알았어. 지영이도 같이 있다 해봐. 자, 그럼 이거 해보자. 이거 읽어보자. 이거 읽어봐야 돼. 아니야. 아, <laughs> 잠깐만, 한 번만.
안 돼? <laughs> 어디 도망가. 한 번만.
어, 엄마 아빠 한 번 하고. 자, 손을 잡고 소라고동님, 소라고동님, 뭐 뭐야, 뭐였어 주문이?
어, 저희도.
주문이 뭐였어?
저희 무슨 데이트를 할까요?
음, 소라고동님, 우리 무슨 데이트를 할까요? 우리 자, 어떻게 같이 넘기는 거야? 그럼 지영이가 넘겨보자. 자, 지영이가 펼쳐보세요. 지영이 펼쳐봐. 책 펼쳐봐. 아, 책 이렇게 넘겨봐.
자, 찍어. 이렇게, 이렇게.
책 넘겨봐. 한번 펼쳐주세요. 자, 한 번만. 아니, 도, 도망가지 말고. 야! 막 갖다 주세요. 자, 다시 책을 펴다 갖고 왔습니다. 자, 그럼 하나, 자, 어떻게, 어디, 어디를, 어디를 펼치게, 여기야? 잠깐만.
몰라, 아무 데나.
자, 하나, 같이 손을 잡고 하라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뭐, 이렇게 하라는 거야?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몰라. <laughs> 자.
아, 자기가 한번, 내가 한번, 자, 세 번 스킵할 수 있다니까. 자, 자기가 먼저 한번 해보십시오.
아, 그래.
자, 자, 짜잔! 첫 번째! 피자를 먹으면서 로맨스 영화를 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어, 이거는 할 수 있겠는데?
어, 이거는 나는 할 수 있지.
어, 이거는 할 수 있겠는데?
할 수 있지.
피자를 먹으면서 로맨스 영화를 보는 것도 좋은 것 같구나. 자, 오늘은 그럼 이거를 한번 해볼까요? 근데 우리 피자 안 시키고 지금 초밥 시켰는데? 그럼 우리는 초밥을 먹으면서 텔레비를 보는 걸로 <laughs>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한 번 더 펼쳐? 세 번 할 수 있대.
어, 다 펼쳐봐.
다 펼쳐, 한 번 더 펼쳐봐. 알았어.
펼쳐봐.
자, 이번 내가, 내가 해보겠습니다. 자, 우린 초, 첫 번째 초밥을 먹으면서 텔레비를 보는 걸 하고, 두 번째, 자, 갑니다.
두 개.
짠!
두 개.
인생샷 명소에서 커플 사진을 찍어보렴. 어, 인생샷 명소.
이거 코로나 때문에 패스.
아, 왜 패스야? 사람 별로 없는데.
사람 어디가 없어.
사람 별로 안 돌아다녀. 그러니까 이때 돌아다녀야 되는 거야.
아, 시끄러워.
아, 왜? 어, 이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명소. 커플 사진 찍으면 되지.
어디지?
오늘 서비스 안 좋네.
자, 첫 번째 미션이죠. 우리는 초밥 먹으면서 텔레비 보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내 베이비 먹어. 아이, 내 베이비.
V! 지영이 V! 눈 크게! 다시 크게 빵! <laughs> 자, 알아서 이따 보여줄게.
뭐야, 너.
일단 먹자. 먹자, 일단 먹자.
먹다. 쪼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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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밥. 먹어, 먹어, 먹어.
나 안 나오게 해.
어. 하여튼 신비주의 마누라. 잘 먹겠습니다.
쪼밥, 쪼밥.
초밥!
먹이 먹어요.
먹어요.
또 뜨거워요.
아이, 매워요, 이건.
또 뜨거워요.
안 뜨거워, 좋아.
안 뜨거워.
또, 손이. 애가, 손이 이거 뭐야?
아, 안 매워, 안 매워.
뭐야?
고추냉이, 와사비.
아, 나다비?
어, 와사비.
오, 아니, 어, 아니요.
아, 자, 맘마 먹자.
어,
자, 첫 번째 광어 초밥. 짜잔.
거요. 어디요? 아,
음. 조용히도? 음. 다음은 문어.
아, 얘도 나왔어?
도바, 도바, 도바. 도바, 도바, 도바.
초밥 또 줘.
밥이 다 식고.
밥 씻고.
도바, 도바.
참치.
도바, 도바. 도바, 이거 같이 먹어.
정봉식입니다.
같이 먹어.
재난 영화라는 장르에다가 청년 실업이라는 암울한 현실을 무겁지 않게 조합시킨 기획적으로 되게 영리한 영화라고 봤고요.
같이 먹어.
조정석 배우의 그 몸을 사리지 않는 연기를 보고 있으면 톰 크루즈나 성룡이 떠오르는데 실제로 조정석 배우가
응, 같이 먹어. 아, 뭐야?
오,
성룡을 떠올리면서 연기를 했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었고요.
어, 맛있어요?
또 영화에서 이 조정석 배우와 윤아 배우의 호흡이 참 좋았어요. 마치 우리 태규, 성규,
계란초밥 먹지 마.
어.
민규의 호흡을 보는 것 같아요. 네, 호흡이 너무 좋았죠?
야, 물 안 먹지?
응.
구십 년에 한 번 구 일 동안 벌어지는 한여름의 축제니까 거의 일생에 한 번 벌어지는
아리에스터 감독이 되게 독특한 게 한국에서는 복선 성애자라고 불리더라고요. 심지어는 벽화, 눈문자 같은 걸 통해서 계속 설명을 해요. 재밌는 게 확대해서 보니까 크리스티안이 이렇게 뒤에 거짓말할 때 하는 거.
헬레, 헬레, 헬레가.
소름이야.
응, 고기, 고기 맛있어, 고기.
판타지와 공포가 섞인 악몽이 있잖아요. 갑자기 들어가 버려서 그걸 같이 본 거예요.
나는 깨어있는 거 아니야, 그 악몽 속에서.
음.
아, 아, 어떡해.
오,
괜찮아, 누나가 옆에서 지켜줘.
어우, 제일 무서워.
어, 무서워. 소름 돋았어.
연어. 음.
이 공기 좋고.
엄마, 우와.
와, 저 물 좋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어쩌면 부채. 와, 좋다 이거.
아우, 멋있다. 저 어디야?
한국의 그랜드 캐니언.
음.
우리나라야?
자연이 어떻게 오랜 시간 동안 해가지고 뚫렸을까? 와.
그러네.
야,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생길 수가 있지? 와, 대박이다. 야, 좋다. 너를 포기하고 가서 좀 찍어라.
날 포기해. 자, 하나, 하나만 더 찍고.
장어.
강어.
너무 나를 찍는 거 아니야?
음.
살 많이 빠졌다?
어, 다이어트 하고 있다고.
이거 장어, 장어.
참치.
장어, 어딨지?
장어 여기 있는데.
아무
헤어진 건
장어, 장어. 장어야. 어, 아비 장어. 아빠야, 장어야, 장어.
장어야?
응. 장어, 어.
닭으로 따지면 닭가슴살. 지금 어머니 누구세요?
아빠야, 그거야.
간장.
이거 짜장, 짜장이야?
간장. 음, 간장이야. 새우.
이거 매워, 매워. 이거는 매워.
안 매워.
이거 먹을래.
꿀, 꿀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이거 먹을래.
이거 먹는 거 아니야.
버리는 거야.
딱딱해.
쓰레기, 쓰레기.
아.
자, 지금은 두 번째 미션을 수행하러 왔습니다. 수원의 명소를 찾아서 뭐 사진을 찍는 건데 여기가 사실 명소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제가 오다 가다 어 여기 이런 데가 있었네 하고 이제 와본 곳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가 노, 노송지대.
아빠 보다 보다 이거.
잠깐만.
이거 예뻐.
음, 아니야, 만지지 마.
예뻐 예뻐.
예뻐요.
노동지대.
음. 자, 여기 수원 노송지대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없어, 없어, 뭐.
어, 소나무가 많이 있는 것 같아. 일로 와봐.
왜 안 보여?
A동. 여긴 A동입니다.
자, 노송지대에서 우리
티비에요.
짜자라.
티비.
하나, 아이고, 야, 아빠, 아빠 주저앉아.
내가 주, 내가,
아니야. 하나, 둘, 셋, 찰칵. 동영상이야. 가자. <laughs> 보여주고, 어, 그렇지.
내가 들고 가는 꽃을 보여줘.
어, 그렇지.
이거 눌렀어.
안, 안 할래. 하나, 둘, 셋.
못 눌러?
아니, 냅둬 그냥. 그게 찍어, 엄마 아빠를. 됐어? 아, 됐어. 그냥 이렇게 하면 돼. 캡처, 캡처하면 돼. 지금도 찍어주고. 서진이도. <laughs>
어, 잠자리, 잠자리. 날라가잖아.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하, 소나무가 많은 노송, 노송지대? 여기 노송지대라고?
그럼.
아, 아, 수원에 이런 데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 비가 와서 날씨가 흐린데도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제 다시 되돌릴게. 됐어.
바로 와, 바로 와.
우와.
자, 오늘 두 번째 미션.
또 있다.
명소에서 사진을 찍어라. 노송지대를 제가 수원 산지 십일 년이 됐는데 처음 알았습니다. 아, 이런 데가 있었구나. 어, 손 왜? 아무튼 두 번째 미션도 클리어!
됐어?
아.